편안하게 요가 할 수 있도록 기본에 충실한 요가 오늘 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두 눈을 감고 두 손 무릎 위에 가볍게 내려놓으시고 등을 편 상태에서 머리는 위로, 엉덩이는 바닥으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코로 숨을 들여 마시고 코로 숨을 내쉬고 코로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두 손 가슴 앞에서 합장 마시고 내쉬면서 원 크게 다시 합장. 시선 따라가면서 위로 마시고 내쉬면서 원 크게 양손을 옆으로 벌리고 오른손을 들어서 왼쪽으로 넘깁니다. 코로 숨 마시면서 정면 올라오시고 반대쪽 손 들어서 마시고 내쉬면서 깊게 기울이세요. 엉덩이 뜨지 않도록 엉덩이는 바닥에 붙이시고 어깨 힘 들어가지 않도록 최대한 멀리 멀리 보내세요. 자, 시선 위 천정 사선으로 바라보시고 그만 돌아와서 정면 오른쪽 손으로 왼쪽 무릎 잡고 왼손 등 뒤로 허리를 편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무릎을 가볍게 당기듯이 뒤를 바라봅니다. 정면 바라보시고 반대쪽으로 가서 뒤를 바라보시고 정면 바라보시고 오른발을 뒤로 놓으세요. 가슴 앞에서 깍지 껴서 위로. 자, 코로 숨 마시세요. 내쉬면서 올리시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원 크게. 다시 한번 기울기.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오른손으로 무릎 잡고 왼손 등 뒤로 보낸 후에 뒤를 바라보세요. 엉덩이 바닥에 붙이려고 하시고 어깨 완전히 돌리고 고개도 돌려서 뒤, 이때 오른쪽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내려줍니다. 정면 바라보시고 양손을 앞쪽으로 어깨를 지그시 겨드랑이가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눌러줍니다. 엉덩이 바닥에 붙여놓으세요. 천천히 위로 올라오시고 양손을 엉덩이 뒤쪽으로 갑니다. 골반을 높게 들어서 앞으로 밀어준 후에 고개를 뒤로 젖히세요. 자, 이때 손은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힘드신 분은 손끝을 세우시고 골반을 앞으로 밀어주셔도 됩니다. 계속해서 골반을 앞으로 밀어주세요. 천천히 엉덩이 먼저 낮추고 고개를 가슴으로 끌어당겨서 골반 낮춰주세요. 발을 바꾸시고 다시 양손 깍지 껴서 앞으로 위로 마시고 내쉬고 기울기.
올라오고 뒤로 가서 비틀어줍니다. 무릎을 지그시, 왼손으로 무릎을 지그시 당기듯이 당기면서 오른쪽 어깨는 더 뒤로, 시선도 같이 따라갑니다. 정면 바라보시고 양손 앞으로 가서 밀어서 어깨, 겨드랑이 지그시 누르세요. 그만. 손은 엉덩이 뒤로 가서 이렇게 손끝을 세워주시면 돼요. 손끝 세우시고 골반 들고 앞으로 고개 뒤로. 그만. 돌아와서 턱을 가슴으로 당기시고 손도 앞으로, 발을 몸쪽으로 가져와서 어깨 펴시고 등을 곧게, 눈을 감고 호흡 정리. 코로 숨 마시고 내쉬고, 코로 숨 마시고 내쉬고. 눈 지그시 떠주시고 기어가는 자세 취해줍니다. 그 상태에서 다리를 골반 넓이만큼 벌린 상태. 고개를 들고 가슴을 활짝 열어주듯이 올리시고 엉덩이도 위로 올려주세요. 내쉬면서 천천히 등을 말고 꼬리뼈를 안쪽으로 깊게 넣어주고 고개도 아래로 숙여줍니다. 마시면서 고개 들고 허리를 아래로 내리시고 고개를 위로, 엉덩이를 위로 내쉬면서 등을 말고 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어깨, 등 위로 위로 올려주세요.
한 번 더. 고개를 들고 엉덩이 위로 내쉬고. 그만. 두 다리 무릎을 모으세요. 발끝을 세우시고 오른발 쭉 펴서 놓으시고 왼발을 왼쪽 뒤로 약간만 보낸 후에 발끝 세우시고 오른손을 들고 귀 옆으로 보내세요. 이때 왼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하나 허리 부위를 위로 천장으로 밀어줍니다. 오른쪽 손끝은 바닥으로 한번 밀어보세요. 다시 손 위로 올리시고 올린 손 뒤로 보냅니다. 시선도 같이 따라갑니다. 왼쪽 발을 이용해서 균형을 잡아보시고 최대한 멀리 멀리 골반 뒤로 빠지지 않도록 골반을 약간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오른손 멀리. 그만. 제자리로 돌아와서 반대쪽 들어갑니다. 왼발 쭉 펴주시고 오른발로 균형 잡고 왼손 들어서 위로 귀 옆으로 허리 골반 위로 위로 올려주시고 왼손 귀 옆으로 붙여서 쭉 늘려주세요. 손 위로 뒤로 보내고 시선 같이 따라갑니다. 균형 잡으셔야 돼요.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주셔야 됩니다. 그만. 돌아와서 두 다리 모으시고 무릎을 구부리고 앉으시고, 자, 손 뒤쪽으로 보내고 골반 들어서 위로 올리고 고개 뒤로.
엉덩이 처지지 않도록 엉덩이를 위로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그만 돌아보세요. 턱을 당기시고 돌아오시고, 자, 손끝을 어깨로 감싸고 팔꿈치 모으시고 고개 앞으로 등 말고, 자, 깊게 숨 마시고 위로 내쉬면서 원 크게 한 번 더. 팔꿈치 모아서 등도 말아주세요. 다시 팔꿈치를 위로 최대한 끌어올렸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크게 원 그립니다. 자, 두 손 무릎, 자, 허벅지 위에 올려놓고 호흡 정리. 자, 그만 눈 떠주시고 기어가는 자세 들어갑니다. 자, 무릎 붙이시고 골반을 천천히 손 쪽으로 낮추면서 고개를 들고 팔꿈치 낮춰서 배를 대고 누워주세요. 양손을 옆으로 벌려주시고 턱을 바닥에, 오른손으로 오른쪽 발을 잡고 고개를 들고 다리도 들어서 넘기세요. 네, 이때 왼손 아까 처음에 놓았던 자리 유지하셔야 됩니다. 뒤로 넘긴 다리는 최대한 뒤로 뒤로 보내보시고 고개는 가볍게 떨궈 놓으시면 돼요. 항상 호흡은 편안하게 합니다. 숨 참지 않도록 하세요. 자, 그만 돌아와서 손 풀고 발 풀고 턱을 바닥에 대고 양손 다시 옆으로 벌립니다. 반대쪽 왼손으로 왼쪽 발등을 잡고 고개를 드세요. 들고 발도 드세요. 다리 들어줍니다. 들어서 넘기세요. 넘긴 다리 멀리 멀리 보내십니다. 또 뒤로 뒤로 쭉 밀어주시면 돼요. 자, 고개 머리 바닥에 그대로 내려놓으시고 오른손 움직이지 않도록 오른손은 쭉 뻗은 원위치 처음에 놓았던 자리 그대로 다리 밀어줍니다.
그만 돌아와서 다리 풀고 손 풀고 턱 바닥에. 다리를 골반 넓이만큼 벌리세요. 고개를 들어주시고 발을 접습니다. 발을 접은 상태에서 두 손으로 발등을 잡아주세요. 고개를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그리고 무릎도 살며시 들어보세요. 내리시고. 힘드시기 때문에 제가 조금 구령을 넣어볼게요. 다시 천천히 마시면서 위로, 그 상태에서 숨 내쉬고 하나, 둘, 호흡은 편안하게 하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손등, 발등 편안하게. 등을 대고 바닥에 눕습니다. 고개 살며시 들어서 매트 중심 가운데 몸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손과 다리 편안하게 놓고 잠시 호흡 정리. 이때는 호흡을 조금 깊게 가져가셔도 돼요. 깊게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두 다리 모으시고 오른쪽 다리 무릎을 구부려서 가슴으로 끌어당기세요. 발끝도 당기시고 발끝 당기시고 고개 들어서 천천히 이마와 무릎 가까이 아랫배 넣어줍니다. 힙 조이시고 배를 쑥 등 바닥으로 쭉 눌러준다는 느낌을 가져가세요. 등을 대고 먼저 바닥에 놓고 오른손을 옆으로 벌려주시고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접은 무릎을 그대로 왼쪽으로 가져가. 시선 오른쪽, 무릎이 바닥에 닿을까 말까 할 정도로 이렇게 끌어당기세요.
나오고, 그 상태에서 양손을 다시 옆으로 벌리고 다리를 위로 쭉 끌어올립니다. 올린 상태에서 다리를 다시 왼쪽으로 보내세요. 좀 더 깊게 들어가는 자세예요. 시선은 오른쪽. 위로 올리고 아래 반대쪽 다리 들어가 볼게요. 발 무릎 구부리시고 고개 들고 발끝 당기시고 이마와 무릎 가까이, 배 부풀리지 마시고 바닥으로 쭉 조여서 내려가세요. 발끝도 당깁니다. 위아래 고개 아래 양손 옆으로 오른손으로 무릎 끌고 가세요. 바닥에 닿을까 말까 정도까지 내려가시고 시선은 왼쪽. 그만. 가슴으로 당겼다가 위로 올려주시고, 자, 양손 옆으로 벌려서 다리를 발끝 당긴 채 천천히 오른쪽으로 시선 왼쪽. 올릴 때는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 두 다리 무릎을 구부려서 가슴으로 당겨주세요. 좌우로 왔다 갔다 흔들어 봅니다. 이때 등 허리 부위가 바닥에 완전히 닿을 수 있도록 최대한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당기세요. 천천히 왔다 갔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운데 발끝 당기시고 고개 들어서 무릎과 이마 가까이. 그만. 두 다리 편안하게 놓고 완전 휴식 들어갑니다. 몸의 모든 긴장 풀고 눈을 감은 채 편안하게 코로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두 손 배 위에 살짝 올려놓은 채 배의 움직임에 따라서 호흡 들어갑니다. 마시고 내쉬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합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